네, 안녕하십니까. 스타트업들의 고민들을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스타트업 와이저의 호스트 랜든입니다. 네, 오늘의 쇼 제목은요, 정부과제 이게 궁금했어요입니다. 오늘 사실 스타트업 초기에는요, 이 정부과제를 많이 신청하게 되는데 궁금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스타트업들의 고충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스타트업 와이저의 expert 후앤후 여철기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일단 제가 이 여철기 이사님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자면요. 현재 스타트업 엑셀러레이터 주식회사 후앤후 이사님과 함께 한국 컨설팅 산업협회 아이플러스 센터 부장님, 그리고 주식회사 굿스타트파트너스 대표로 계시고요. 이전에는 드림기술투자와 굿모닝 신한증권에서 근무하셨다고 하신데요. 스타트업 업계로 들어오게 되신 그런 어떤 계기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자기소개하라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laughs> 예, 소개를 좀 하고 시작하도록 하죠.
<laughs> 예. 네.
네, 일단은 대학교 있을 때 제가 경영학 전공이라 어디를 갈까 했는데 갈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네.
근데 은행은 가기 싫었고요.
네.
보험은 더더욱 싫었고 남은 게 증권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 증권사가 좋아서 처음에는 굿모닝 증권이었고요. 나중에 이제 신한증권하고 합병하면서 이제 굿모닝 신한이 돼서 그 후로 이제 퇴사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증권사 있으면서 그냥 매매하거나 그냥 IPO 하는 것만 봤는데 그거보다 실제로 비상장 회사가 상장을 하는 그 IPO 과정을 하고 업무를 하다 보니 이게 수익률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돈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IPO 하면 비상장 전보다 5배에서 10배 이상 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기업 가치가.
네.
그래서 어렵게 매매해서 5%, 10% 버느니 차라리 좋은 기업 투자해서 한 2, 3년? 그래서 한 500배, 1000배 한번, 1000% 한번 벌어보자. 그런 걸 이제 하려다 보니까 이제 그러려면 증권사에 있으면 안 되고요. 예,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이나 이제 비상장 회사를 주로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기업들, 일명 우리가 현재 얘기하는 벤처 캐피탈들, 그 VC가 대표적인 게 창업투자사죠. 그래서 줄여서 창투사라 그러죠. 그래서 창투사, 이제 기술투자사에 있었고요.
네네.
근데 거기는 이제 투자만 하는 거예요. 기업들을 특별하게 도와준다기보다는 약간 옛날 있었던 내용들이라 지금은 창투사들이 여러 가지 일도 해주지만 그 당시에는 이제 투자만 하면 끝이었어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기업도 투자를 해주면서 뭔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게 없을까라고 했을 때 이제 2000년대 중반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에 약간 엑셀러레이터 같은 개념이 이제 들어왔었죠. 그 대표적인 게 처음에 있었던 게 이제 프라이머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개념이 들어오면서 이제 창투사에서 슬슬 이제 옮겨갔어요. 기업들도 도와주고 초기 투자를 좀 해줄 수 있는 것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있는 후앤후 같은 회사, 그러니까 엑셀러레이터이거나 또는 제가 현재 대표로 있는 경영 컨설팅 중에서도 이제 투자 쪽 자문을 해주는 그런 회사들이 실제로 기업들에게 도움이 되겠구나. 예, 그래서 대표적인 금융시장에 있다가 이제 슬슬 스타트업으로 옮겨서 현재 이야기까지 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일단 정말 그 스타트업 업계로 들어오신 얘기가 좀 굉장히 다이내믹한 것 같아요. 그냥 뭐, 아, 스타트업 돕고 싶어서가 아니고 처음에는 이제 금융 쪽 계시다가 이렇게 옮겨오신 이런 과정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